어.
생일 선물을 미리 줄게.
<laughs> 뭐야, 뭐 사왔어?
<laughs> 미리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가또. 집 앞에 리코 본사 있는데 거기
본사에서 똑똑 혹시 쌍안경 파시나요?
<laughs> 거기 응원하는 느낌으로 사셨나요?
<laughs> 같이 봐야지 하고 하나 샀어.
이네.
아, 저기 새 있다. 맨눈으로 겁나 잘 보인다, 나는.
어, 어.
그니까 벚꽃 구경 못했었는데. 빵 뭘로 먹을래? 브런치랑 팡. 너무 맛있어 보인다. 빵은 언제 먹었어? <laughs> 거짓골이지.
소.
어.
물 닦는가 봐. 이 나무.
오, 진짜 산사태네? 오, 물 맑다.
물 진짜 깨끗하다.
어. 근데 진짜로 저거야? 진짜로 아래 나눠. 아래?
탑. 어,
내가 이걸 보러 500엔을 투자했어? 비가 지하에서 6년 정도 있어야 되니까 그럼 이거는 지금 6년 전의 비야?
뭐, 그렇다고도 할 수 있지.
그럴 수도 있다. 그니까, 그지? 97.8% 맞대, 작년에.
으,
되게 높다.
와, 2.3.
3월부터 11월까지만 하는 건데 이게 좀 비싸더라고.
어, 이렇게
<laughs> 진짜 4만 원짜리네?
양털이래. 와, 진짜 푹신해 근데.
괜찮아. 별로 그냥 그런데?
어.
피망. 가지가 진짜 맛있어. 나 가지 러버야. 여보도 소바요 구워줄까요? 좀 많이 남기는 했는데. 안 돼, 안 돼. 너무 조그매. 수저까지 안 올라갈 것 같아. 이거 아이디어 진짜 좋다.
모라나이래라고 써있어.
아, 그러면 쓰다듬는 건 되지. 노란아이 한 거니까.
어, 여기 갈라졌네.
사와라나이 아니었잖아.
아니, 근데 촉감이 좋다.
농장이 엄청 큰가 봐요. 지도가 대빵만한데. 어디로 가야 하오? 많이는 돌지 말고 요 앞만 갔다 오자. 이렇게.
어, 이거 테라스 정도? 오픈 테라스.
아, 와사비야. 조금 형태가 좀 별로다.
응. 여기 쓰레기통이 있네.
역시 농장에는 코이노보리지.
그렇군.
보인다, 보인다.
뭔가 그거 같아. 팬티 속 보는 것 같아.
프랑크도 진짜 맛있겠다. 아, 사가고 싶다. 바로 집에 갔으면 사갈 것 같은데.
맛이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와사비만 먹었어도 됐겠다. 오히려 믹스가 좀 더 비묘. 이것도 안 매워. 우리가 먹던 그 와사비의 매움이 아닌데? 응.
편하다.
이요. めちゃめちゃ 오이시.
Please smoke only in the designated smoking areas. In order for the villagers to be able to relax and enjoy.
오, 엄청 신기하다. 오, 왕벌 있어. 이 사이사이에 벌레 엄청 많이 살아.
많이 있어. 이거 한 마리밖에 안 보이는데.
아니야, 여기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엄청 많아.
아,本当だ. 녹기 전에 먹어야 돼.
와.
어.
아.
응.
응? 그런가 봐. 근데 갑자기 왜 8번? 8번?
아, 얘다.
얘다.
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러면 이거 한 10, 20년 됐네.
네.
20년은 안 됐지만. 근데 작업 인수가 왜 저래?
작업 인수가 200명이 넘어.
200명이 넘어. 아, 못질 없이 한 거네. 뭔가 되게 얘가 받치고 있는 거야?
어, 어.
저긴가 보다.
음,
저게 60도로 돼가지고 받치고 있는 거야.
음. 저기 또 사진 찍히고 있네.
그래서 어디?
아저씨가 여기 찍고 있어.
<laughs> 그럼 나 불이해드려야지.
<laughs>
<laughs>
여러분 여기 찍고 있네.
응.
응.
15
そう。はい。
좀 더 붙여야겠다.